엄마를 왜 안 불러?
엄마! 엄마!
아, 왜 불러? 바빠 죽겠는디.
나 목말라. 물 좀 갖다 줘.
너는 손이 없냐 발이 없냐? 네가 따다 처먹어 이년아. 아이고 왼수. 아이고.
어, 귀찮단 말이야. 물 좀 갖다 줘.
아이고 징그러 징그러 징그러. 아이고.
엄마!
어.
엄마! 큰일 났어, 큰일!
무슨 일인디? 뭔 일이라도 남겨?
엄마, 나 진짜 급한데 이만 원만 빌려줘, 응?
이만 원?
응.
무슨 일인디?
내 친구 용팔이 알지? 사기 절도죄로 빵가네. 오늘 용팔이가 나오거든.
아, 그래요?
그래서 소주 한잔 하려고.
그게 급한 일이요? 아이고, 내가 환장하겠네.
그럼 엄마, 그게 제일 급하지. 새 살면서 뭐가 제일 급해?
아이고, 이놈의 왼수야. 언제 정신 차릴겨?
이 너네 진짜 치사하게 이만 원 가지고 간도요. 응? 간도 됐어.
이, 아이고, 아이고, 몸에 이놈의 더러운 팔자. 어찌 팔자가 이렇게 이름처럼 더럽다냐. 아이고, 징그러워, 징그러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징글징글하다. 징글징글해. 아이고, 처먹어, 이년아. 아이고.
할머니!
응.
할머니! 내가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런데 이만 원만.
지랄하고 앉아있네.
아, 그만 빠져.
넌 또 못 담시.
피씨방 정액권 끊으려고 요 앞에 오십 퍼센트 세일인데 오늘까지야. 빨리 이만 원만 줘.
무하나, 학교는 댕겨 옮겨?
응? 아, 할머니 학교를 어떻게 맨날 그렇게 가? 지겹게. 가끔 빠져주는 센스도 있어야지.
어메.
근데 지난주에 있잖아.
응, 그래요, 지난주엔.
두 번 갔어.
아이고, 이런.
아, 이만 원만 또 왜 때려?
어찌 애비나 새끼나 똑같냐.
아, 이만 원만 줘.
똑같아. 너 공부 아니야?
아, 진짜. 아, 할머니 나한테만 맨날 그래.
아이고.
아.
젊어서는 남편의 술주정과 폭행으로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이 살았던 이팔자 어르신. 연세가 들면서 이젠 조금 편안하게 살 때도 됐으련만 온갖 문제를 일으키는 손자와 육 년째 노숙자의 모습을 하고 집안에서만 생활하는 은둔형 외톨이 딸 점순 씨. 생각만 해도 답답한 상황인데요. 과연 부천시 무한돌봄센터 사례관리사 선생님은 이 가정의 위기를 어떻게 풀어나갈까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비켜봐 이년아.
안녕하세요. 부천시 무한돌봄센터의 김영선입니다.
아이고 선생님, 요렇게 누추한 데까지 여기 앉으셔요.
아, 네.
아이고 선생님, 사실은요 저희 집구석이요 요렇게 요렇게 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되었어요. 아이고, 도와주셔요.
어, 어머니 많이 힘드셨겠어요.
말도 마요.
점순 씨, 점순 씨, 점순 씨,
아우, 귀찮아요.
아이고 일어나 이년아. 선생님 기다리시는데. 아유.
점순 씨. 제가 도와드릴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요. 알았죠?
아우, 알았어요.
내일 제가 두 시까지 데리러 올 테니 병원부터 같이 가요. 이렇게 얼굴에 핏기도 없고 배도 마치 임신한 것처럼 불러서 건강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아우, 병원은 무서워요.
병원 무서운 곳 아니에요. 저랑 같이 가요. 알았죠?
알았어요.
아이고 선생님, 아유 감사합니다. 인사, 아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역시 부천시 무한돌봄센터 사례관리사 선생님이 빠른데요. 의뢰받자마자 바로 방문을 오셨네요. 앞으로 이 가정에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은 예감, 기대가 됩니다.
안녕. 네가 무한이니? 반갑다. 밥은 먹었어?
누구세요?
음, 나는 부천시 무한돌봄센터 사례관리사 김명선이라고 해. 할머니한테 네 얘기 많이 들었어.
무슨 얘기요?
그동안 무단결석에 친구들 때리고 폭 삥 뜯고 할머니 속 많이 썩여드렸다며.
아, 그건 다 사정이 있었다고요.
무한아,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순 없잖아. 넌 꿈이 뭐야? 선생님이 도와주고 싶은데.
정말 도와주실 수 있어요? 사실 전 음악이 좀 하고 싶어요.
그래? 우리 무한이 선생님이 볼 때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우리 음악학원부터 같이 알아보자. 알았지?
선생님, 그럼 저 진짜 음악학원 다닐 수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
화이팅. 네, 네. 화이팅.
화이팅!
꿈을 찾아 음악학원을 열심히 다니는 우리 무한이 건강을 회복하고 자활사업에 참여하면서 누구보다도 열심인 우리 점순씨. 부천시 무한돌봄센터에서는 이 가정의 여러 사회복지 자원을 연계하여 희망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앞으로도 위기를 만난 가정의 행복 되찾기를 위해 늘 최선을 다하는 부천시 무한돌봄센터가 되겠습니다.
기분 좋은 바람 볼을 스치고 가벼운 발걸음 그대에게 가는 길, 두 눈 한가득 그댈 닮은 세상이 내 마음엔 온통 그대뿐이죠. 그날의 따스한 햇살이 우릴 감싸고서 그날의 꽃향기가 머무르던 그곳에 I'm singing for you. 귓가에 흐르는 널 닮은 멜로디 And these love songs for you. 내게 환히 웃고 있는 그대.